안녕! 오늘은 여러분들이 쇼핑하울 중에서 제일 사랑해주시는 브랜드이자 패션 유튜버들의 최애 브랜드 어디죠? 자라 에프더블유 신상 쇼핑하울을 준비해봤는데요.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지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이너로 쭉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부터 액세서리까지 몽땅 털어왔어요. 전부 내돈내산이고요. 오늘은 아이템이 정말 다양해서 바로 착용샷부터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지금 입고 있는 상의부터 하의, 그리고 삭스까지 전부 이번에 새로 구매한 자라 신상이거든요. 우선 이 상의는 하이넥 리브드 티셔츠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골지 무늬로 되어 있는 단추는 지금 이 목 끝부터 가슴 부분까지 한 이 정도만 달려있는 티셔츠인데요. 그래서 위에까지 단추를 다 잠가 입으면 목폴라로 활용할 수 있고, 자라의 모델 착샷 보면은 이렇게 단추를 풀러서 이렇게 좀 러프하게 자연스럽게 연출을 한 그런 컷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two-way로 활용할 수 있는 옷인데 사실 가을이나 겨울에 목폴라 예쁜 것들은 되게 다양하게 가지고 계시면 좋거든요. 자켓 안에 받쳐 입을 핏이 딱 예쁘게 떨어지는 목폴라 찾기가 쉽지 않은데 얘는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팬츠에서 뺐을 때에는 딱 이렇게 허리까지 내려오는 아주 적당한 기장감이고요. 또 얘가 되게 특이한 게 이 어깨 부분에 약간 스펀지 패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깨에 각을 딱 잡아주는? 지금 보시면 약간 어깨가 봉긋하게 솟아있는 느낌 같은 거 느껴지시나요? 이런 식으로 티셔츠인데도 각을 딱 잡아줘서 이너 단독으로만 입어도 너무 예쁘고, 만약에 어깨가 좀 있으셔서 나는 이런 옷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 어깨에 있는 패드가 되게 떼기 쉽게 붙어 있더라고요. 가위로 살짝 떼어내고 입으셔도 이 티셔츠 자체가 여기저기에 돌려입기 진짜 유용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이렇게 세로로 골지 무늬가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들이 살짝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막 루즈한 핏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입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스몰 사이즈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같이 코디한 이 팬츠가 또 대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서 볼 때는 굉장히 스커트 같은 디자인인데 뒤에서 볼 때는 팬츠입니다. 쇼츠 스커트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입은 거는 스몰 사이즈예요.
잔잔하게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브라운 컬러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잔잔하게 들어가 있는 하늘색 라인 보이시나요? 원래 브라운이랑 하늘색 컬러 조화가 되게 예쁘거든요. 이 팬츠는 기본적으로 기장감은 무릎 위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귀엽고 경쾌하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인 것 같고요. 얘가 스커트면 살짝 활동할 때 불편하거나 신경 쓰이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아이는 팬츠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훌쩍! 전체적으로 이렇게 베이지색 니트랑 같이 코디를 했을 때 너무 잘 무난하게 어울리는 그런 코디인 것 같고요. 가지고 계신 블레이저들 있죠? 뭐 블랙 자켓이나 브라운 자켓, 뭐 네이비색 자켓도 어울릴 것 같고요. 되게 무난하게 이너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코디라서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같이 코디한 요 살짝 흘러내리는 느낌의 미디엄 기장의 요 양말. 얘도 진짜 활용도 높게 지금부터 겨울까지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브라운 컬러 양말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득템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추천, 추천. 그럼 바로 다음 착장으로 넘어갈게요. 네, 지금 이 위아래 그리고 이 가방까지 전부 자라 신상으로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우선 이 상의부터 설명드리면 가을부터 겨울까지 계속 이너로 활용할 수 있는 목폴라 티셔츠거든요. 리브드 티셔츠라는 제품이고 스크래치 화이트 컬러. 제가 입은 건 스몰 사이즈예요. 굉장히 잘 자란 골지무늬 티셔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이 목폴라 이 넥 부분 디자인 때문이에요. 이게 진짜 예쁘게 흘러내린다고 해야 되나? 이걸 이렇게 반 접어서 연출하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목폴라 티셔츠가 되는데 얘를 이렇게 아예 다 올려서 이런 식으로 목을 거의 다 덮게 흘러내리게 연출을 해주는 게 되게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흘러내림인 것 같아서 여러모로 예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이너는 가지고 계신 아우터에 어디든지 다 어울리기 때문에 컬러 측면에서도 활용도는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골지무늬에다가 몸에 굉장히 많이 붙는 그런 느낌이라서 몸에 힘주고 있는 거 불편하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지금 스몰 사이즈에서 미디움으로 교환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하의는 아까 보여드린 체크 쇼츠랑 동일한 제품이고요. 얘는 그냥 일반 블랙 컬러예요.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팬츠 디자인에 얘는 여러모로 겨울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전부 다 주문했어요. 같은 스몰 사이즈여도 제품들마다 조금 크게 나온 게 있고 아니면 정말 딱 맞게 나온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 바지는 지금 스몰 사이즈인데 조금은 여유로운 핏으로 나온 것 같아요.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은 나일론 핸드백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나일론이라는 소재 자체도 그렇고 되게 편하게 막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부담 없는 백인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복조리 느낌의 되게 귀여운 디자인이고요. 팔목을 넣는 이 스트랩 부분도 매듭 형태로 되게 유니크하고 소재만 보면은 가죽백보다는 스포티하고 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지만 디자인이 되게 귀엽고 여성스럽기 때문에 어떤 착장이든 구애받지 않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가격대도 부담 없고요. 얘도 추천드릴게요. 그럼 바로 다음 착장 갈게요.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셋업 제품이고요. 이 바깥에 입은 가디건은 스페셜 에디션 제품이에요. 다이아몬드 울 자켓이라는 가디건이고요. 그리고 이 숏팬츠는 다이아몬드 울 쇼츠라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자라 가보고 느낀 점이 굉장히 쇼츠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셋업 제품의 쇼츠들, 다양한 브랜드에서 룩북이나 코디들을 보면 이렇게 숏한 기장의 팬츠랑 롱부츠 코디가 되게 유행처럼 브랜드마다 많이 출시가 되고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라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그런 코디를 시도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번 쇼핑 때에는 쇼츠들을 많이 구매한 것 같아요, 저도. 일단 이 제품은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점에서 눈길을 좀 끌었는데 겨울에 이런 아가일 패턴이라 그러죠? 이런 패턴은 안 그래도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따뜻해 보이는데 또 이게 브라운 컬러랑 만났네. 너무 귀엽고 잘 어울릴 수밖에 없잖아요. 팬츠는 굉장히 숏한 기장이기 때문에 사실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겨울에 이렇게 짧은 바지를 입고 다니면 좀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열심히 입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 어렸을 때 많이 신었던 두꺼운 스타킹 재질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코디하면은 한겨울에도 충분히 문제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귀엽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상의에 살짝살짝씩 보이는 요 하늘색 이너 있죠? 이것도 이번에 구매한 건데 얘는 리브드 폴로 셔츠라는 그런 제품이고요.
사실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고 디자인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폴로 셔츠 디자인이라 두 가지 컬러를 한 번에 주문했는데 디자인은 너무 예뻐요. 근데 앞불싸 옷이 너무 붙게 나왔네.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얇게 정말 이너로 활용하기 좋게 나온 제품이라서 제가 그렇게 팔뚝이 굵은 편이 아닌데도 살짝 이 굴곡진 거 보이시죠? 사이즈를 살짝 미스한 것 같아서 얘도 미디움 사이즈로 교환해서 입으려고요. 이런 소라색 컬러, 하늘색 컬러들이 브라운 컬러랑 진짜 잘 어울려요. 가을에 이 두 컬러 꿀조합 코디 꼭 한 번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팬츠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사이즈만 하나 더 큰 거 샀으면 좋았을걸. 그리고 바로 다음 코디 보여드릴게요. 네, 얘도 방금 보여드린 제품처럼 셋업 제품이고요. 자카드 니트 스웨터라는 이 상의 제품이랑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의 자카드 니트 쇼츠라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둘 다 스몰 사이즈고요. 어, 그 감성 아세요? 겨울에 되게 어글리한 느낌의 스웨터들 있죠? 막 꽃무늬에 다이아몬드 패턴에 막 어지러운 패턴이나 무늬에 이런 니트들이 겨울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입었을 때 되게 귀엽다? 이것도 막 꽃무늬? 막 이렇게 꽃무늬가 정신없게 들어가 있는 패턴에 살짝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근데 진짜 느낌이 겨울겨울하지 않아요? 이런 제품 위에 네이비색 피코트 같은 거 레이어드 해주거나 되게 깔끔한 one 컬러의 패딩이나 롱코트에 같이 코디를 해줘도 오히려 안쪽에 이렇게 화려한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멋스럽고 귀여운 느낌을 준다고 해야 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셋업으로 같이 입어주는 게 귀여운 느낌이라 추천드리고 싶지만 이런 짧은 쇼츠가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단독으로만 입어도 되게 귀엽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약간 이런 내복미 같은 거를 연출하고 싶으신 분은 셋업으로 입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코디로 갈게요. 지금 보여드릴 이 세 가지 제품 모두 자라 키즈 제품이에요. 자라 앱으로 쇼핑을 하다가 키즈에는 어떤 제품들이 나오고 있지? 이렇게 들어가서 구경을 하는데 아니 가장 큰 사이즈가 저한테도 맞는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진짜 웃긴 게 옆에 키로 나와 있는 게 백육십사 센티미터가 십삼에서 십사 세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참나, 요새 애들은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키가 백육십사예요? 진짜? 암튼 자라 키즈에도 성인들도 구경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 놀라우면서도 좀 슬프긴 한데, 일단 이 니트 가디건부터 설명드리면 제품명은 오버사이즈 펄 니트 가디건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가디건은 여기 카라 디자인 있죠? 이런 거를 라펠 칼라라고 하는데 이 라펠 칼라 디자인이 귀여워서 일단 눈길이 갔고요. 가디건 단추를 다 잠그고 그냥 니트처럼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안에다가 이너를 받쳐 입고 가디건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팔목의 디자인 자체도 살짝 라인이 꽃봉오리처럼 독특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오버사이즈 자켓답게 기장감은 거의 엉덩이 밑까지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고요. 컬러나 짜임 자체는 그렇게 독특하고 유니크한 디자인은 아닌데 여기 라펠 칼라가 주는 느낌이 되게 귀엽고 따뜻해서 그런 의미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이 팬츠는 플리츠 디테일 버뮤다 팬츠라는 제품이고요. 허리 떨어지는 이 부분이 플리츠 디자인으로 이렇게 주름이 한 단 잡혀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라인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박시하게 라인이 잡혀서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허벅지 주변으로도 남는 부분이 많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다리가 조금 더 얇아 보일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저는 지금은 이렇게 여유로운 핏의 가디건이랑 살짝만 보이게 코디를 했는데 어, 목폴라 같은 거 안에다가 넣어서 하이 웨이스트 팬츠로 코디를 해주셔도 한겨울까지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실 수 있는 제품 같고요. 허리에는 이렇게 귀엽게 스트랩이 나와 있는데 살짝 조금 더 당겨서 허리를 조여서 연출을 하실 수도 있고요. 라인 자체가 길지 않아서 이렇게 귀엽게 떨어뜨려놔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얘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꼭 하나씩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제품? 얘도 키즈라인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Elastic Tracksole Ankle Boots라는 제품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다른 컬러는 전혀 쓰이지 않고 화이트 컬러로 통일된 것 자체가 되게 유니크한 느낌? 이런 앵클 부츠는 귀여운 코디에만 어울릴 것 같죠? 아니야 아니야. 아예 여성스럽고 feminine한 느낌의 롱 원피스에도 이런 귀여운 앵클 부츠 같이 코디해주면 mix and match 느낌 나고 되게 예쁘다니까요. 보여드릴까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완전 여성스러운 느낌의 원피스랑 같이 스포티한 앵클 부츠 같이 코디를 해줘도 mix and match. 이건 진짜 다양하게 겨울 코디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얼른 자라 키즈 달려가 보세요.
이거 진짜 대박 추천템이에요.
네, 지금까지 자라 에프더블유 신상들 중에서 이너로 활용할 수 있는 많은 제품들을 줍줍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더 날이 추워지면 자라 아우터 제품들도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잊지 말고 누르고 가주시고요. 다음 영상을 살짝 스포하자면 여러 브랜드를 다 모아서 보여드리는 가을 쇼핑하울 다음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곧 만나요. 빨리 만나요. 안녕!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